정원문화를 일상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도록 지역 곳곳을 찾아가는 서울시 최초의 이동형 정원문화센터 달려라 정원버스가 본격 운행을 시작했습니다. 13일 문래꽃밭정원에서 달려라 정원버스 출범식이 열렸고 최호권 구청장을 비롯한 구의원, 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해 출범을 축하했습니다. 정원버스는 나만의 화분 만들기, 반려식물 상담 및 분갈이 등 다채로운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정원 전문가가 직접 참여해 실습을 진행합니다. 운행은 11월까지 매주 3회 정기적으로 운영되며 학교와 복지관 등 다양한 공간을 방문할 예정입니다.
여기가 지상 낙원이고 지상 천국입니다. 여러분들이 함께 잘 돌보고 가꾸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영등포구는 앞으로도 정원도시 영등포 실현을 위한 정원문화 확산 사업을 꾸준히 이어갈 계획입니다. 영등포TV 데일리뉴스 김민정입니다.